파워텍 지금 작업하는 중에 제가 이제 얘기가 나왔습니다. 저 차가 지금 8만 킬로 정도, 실제는 6만이지만 컴프 돌리면 한 8만 되거든요. 에어드라이 뺐는데 깨끗하답니다. 전화를 제일 많이 받는 거, 사진을 많이 찍어놓은 게 이게 깨끗해졌다고. 처음에는 이랬대. 이랬는데 이 에어드라이가 점점 점점 교환을 할 때마다 이게 깨끗해지더래. 여보셔. 새카맣잖아요, 이거. 새카맣네. 카본 덩어리잖아요. 근데 여기서 100% 걸러줄까요? 우리 에어컨에서 100% 못 걸러요. 황산먼지 들어가잖아요. 카본도 입자가 있어서 큰 것만 잘 걸러주지 작은 것은 들어가요. 그래서 이것이 깨끗해지면 끝난 거예요, 개면. 그래서 우리 사장님 요거 이제 12년 된 차잖아요. 60몇만 밖에 안 됐지만은 시내 시동을 많이 걸어놨을 거란 말이에요. 시내 발휘는 기아를 낮은 기아로 많이 스타트하고 그러니까.
그죠.
실제는 키로가 더 시내 발휘할수록 그 키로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. 낮은 기아에서 RPM은 제대로 작동됐으니까 8, 90만 키로가 될 수도 있어, 오히려. 그러니까 이게 깨끗하냐에 따라서 이거 전 뭡니까? 카본 슬러지 아닌 게 이게 전부 다 밸브를 막아불잖아요. TCU auto 아닙니까? TCU가 왜 작동이 안 되는데 이게 열심히 교환을 해줘도 이 찌꺼기가 들어가서 기름, 기억하라요. TCU 요거 이게 막힌다고. 그래서 멀쩡한 차가 견인되는 것이 거의 다가 TCU가 기어가 작동이 안 돼서 견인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레미콘, 레카차 분하고 이렇게 밥 먹으면서 내가 물어봤어. 요즘 유로6 바람에 좀 매출이 많이 올라지니까 씹으시 웃어. 요즘은 사고 나는 것보다도 이 썽썽한 차가 옛날에는 오래 타서 이게 견인됐는데 지금은 멀쩡한 차가 견인되니까 뭐 차 안 비키면 큰일 나잖아요. 그리고 TCU 같은 것은 정비공장 가야 돼. 길가에서 노상정비가 안 돼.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견인되는 거예요, 무조건. 그리고 요즘은 수입차고 국산차가 없어. 전부 다 카본을 제거할 길이 없잖아요. 엔진열이 높으니까 카본이 많이 생기잖아요. 오일이 빨리 산화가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TCU가 빨리 고장이 나는 거예요. TCU 안에 뭐 100만 원에서 800만 원 그랬었더만. 그 고장을 난 거에 따라서 또 뜯었다 뭐. 근데, 그리고 이게 뭐, 한 번만 고장 났냐, 이거 TCU가 고장 나면 또 고장 또 나. 라인에 이게 시카면 이게 끼어 있으니까. 운행할수록 자꾸 고장 또 나. 노후되면 카본이 더 많이 나오니까.
이거 해갖고 파이프로 많이,
그래서 우리 그 단차들은 우리 우리 중고 10년 된 레미콘이 이렇게 이제 깨끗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게 빼니까 막 떡부리스가 돼갖고 나오더래. 그리고 뭐가 잘못됐나 생각해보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맥가이버가 이 카본을 빼낸다고 해보니까 이 라인에 있던 것이 이제 어느 때가 되니까 한 2년 정도 썼거든요.
3년 됐구나. 갑자기 많이 나왔대. 그래갖고 막 WD 사갖고 뿌리고 막 하면서 보니까 어느 날부터 에어도 빨리 차더래. 그 카본이 빠지고 나니까. 에어도 빨리 차고, 그 다음부터는 새카만 것도 없고, 왜? 라인에 깔려있던 카본이 가다만 때까지 싹 빠져나와 보니까. 예. 그래서 내가 알았지. 그분이 그러더라니까 한 번은 그래. 몇 년 쓰다가 보니까 갑자기 이게 카본이 덩어리가 많이 나오더래. 막 끈적끈적한 것이. 그래서 아, 이거 잘못됐나 싶어갖고 했는데 맥가이버가 이거 카본 빼는 기능이 있다니까 이게 녹아갖고 빠져나온 거다. 처음에는 좀 잘 빠져갖고 깨끗하다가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불을 터가지고 왕창 나왔구나 해갖고 이 WD 사갖고 시간만 남으면 청소를 했대. 그러고 나니까 이제 얘도 빨리 차지. 뭐 시동 걸고 바로 가도 되지. 그래 왜가 바로 차니까.
그러니까 400 할 때는 애가 팡팡 쐈거든요.
네.
얘는 팡팡 안 쏴, 지금.
그렇지. 이제 우리 거 달고 나면 얘 압력도 올라갔대. 얘 압력도. 그리고 또 200호
자꾸 신경 쓰이네.
470인가 그 차가 새 차인데 와가지고 우리 거 달았어. 새 차인데. 근데 그거 에어건 실내 청소하는 게 에어 빼는 게 의자 시트로 빼니까 에어가 약했대. 근데 며칠 있다가 전화가 왔어. 사장님, 오일 압력 브레이크가 잘 든 이유를 알았습니다. 왜요? 자기가 에어건을 써보니까 에어가 그냥 그 옛날 차 같이 바로 직진을 뺀 것처럼 에어가 세졌대. 시트에서 빼니까 에어가 약했는데 세졌다면서 에어가 셌다는 얘기는 그만큼 브레이크 압력도 세졌다는 얘기야. 그래서 브레이크가 잘 든 거 아니요. 그래갖고 전화가 왔더라니까. 맞잖아요. 시트에서 에어건을 쏘니까 약하게 치 나오던 것이 우리 이걸 딱 달아보면 브레이크도 잘 든다니까 에어가 막 직렬로 뺀 것처럼 샤 바로 쏴불더래. 그래서 내가 그 양반 때문에 알았다니까. 아, 우리 것 때문에 에어가 빵빵해 빨리 잘 짜는구나. 압력 게이지도 약간 바늘 한 개만큼 올라갔다 오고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. 그렇게 당연히 우리는 차가 노후되면 브레이크도 밀려. 왜? 에어가 약하거든. <laughs> 그렇지. 카본이 많이 끼고 그러니까. 그래서 세차 때 달면 좋은 이유가 여기에 카본이 안 끼잖아. 100만 대도 이거 깨끗하잖아. 카본이 안 끼니까.
원래 내가 차 키로수는 6만 뛰고, 짐 푸는데 한 20분 걸리거든.
그렇지.
20분 걸리는데, 다 따지면 한 7, 8만 정도 아마 뛰는 것 같아.
공회전 하면. 그렇지. 그래.
근데 오늘 내 에어드라이를 갈았는데 아주 막, 진짜,
찌꺼기 하나도 없어. 아예.
하나도 뭐, 새거 같이 딱 있네.
예? 그래갖고 다시 낀 사람도 있어.
이거는 다시 낀 게 아니고, 이거는 이따가 구멍을 뻥 뚫어 가지고,
왜 못 듣게. 다시 못하게. 재활용 못하게. <laughs> 자기가 한 사람은 다시 뽑고 너무 깨끗하게. 아이고, 10만 타도 되겠어 하고 다시 깨뿐대.
이따가 구멍을 뚫어 끼니까는, 이제 다시 못 끼고, 못 쓰고 다시 새거 껴.
못 쓰지. <laughs> 그게 자기가 낀 사람들은 빼니까 너무 깨끗하니까 아예 신망내 갈아야 돼. 다시 낀 사람 있어. <laughs> 그걸 동영상으로 찍어 보낸 사람 있다니까. <laughs> 너무 깨끗하다고.
이거 청소 어떻게 해요?
청소 이제 WD 갖다 뿌려요.
그냥 닦으면 안 되고?
아, 그냥 WD 요 있잖아요. WD 난 아까 드라이버로 하고 닦아내요. 그러면 점점 깨끗해지니까. 예, 이렇게 해갖고 또 한 말씀 드렸습니다.